11.
이제부터 여긴 내 영역이야.
스킬을 사용할 대상을 선택해주세요.
이제부터 여긴 내 영역이야.
6 더블. 고유도시 강화. 12 더블.
이제부터 여긴 내 영역이야.
5.
배팅 찬스!
4배.
배팅!
불타는 레이스.
7. 내 턴. 8. 고유도시 강화.
다음엔 어디로 가야 할까? 당연히 비싼 곳에 가야지.
다음 턴에 스킬 카드를 한 장 획득해요. 2 더블. 8. 고유도시 강화. 내 턴. 7.
이제부터 여긴 내 영역이야.
9. 스킬 카드 획득.
불타는 레이스.
9 7
다 죽었어.
메탕. 스킬을 사용할 대상을 선택해주세요.
이런 말해서 미안한데 넌 정말 약해 빠진 것 같아.
스킬을 사용할 대상을 선택해주세요. 5. 고유도시 강화. 다음 턴에 스킬 카드를 한 장 획득해요. 5. 고유도시 강화. 메탕. 12 더블. 7 8 메탕 획득. 10. 고유도시 강화. 6 메탕. 7. 상대의 구렁텅이를 응수할 수 있어요.
도시 완성.
다음 턴에 스킬 카드를 한 장 획득해요. 2 더블. 6 내 턴. 10. 더블. 공도시 강화.
다음엔 어디로 가야 할까? 당연히 비싸.
11.
배팅 배팅!
4배.
어디 걸리기만 해봐.
10. 공도시 강화. 스킬 카드 획득. 8. 11. 공도시 강화. 내 턴. 8. 공도시 강화.
다음엔 어디로 가야 할까? 당연히 비싼 곳에 가야지.
다음 턴에 스킬 카드를 한 장 획득해요. 5. 내 턴. 11.
배팅 찬스!
4배.
배팅!
어디 걸리기만 해봐.
4. 스킬 카드 획득.